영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딱히 와닿지 않는 데다가 다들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정확히 어디에 쓰이는 건가 싶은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아주 간단하게 제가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로지 미래를 위한 투자를 위한 사업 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쬐까콩나무 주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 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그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에 정말 많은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님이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는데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30%가 넘게 내렸어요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는 손실 안볼수 있었는데 그러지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나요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종목들부터 한번 먼저 보고 가실게요 한주라이트 종목 보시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다 잡아 드려 가지고 37% 37%나 수익을 보신 거고요 그 다음, 보로노이도 보실게요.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연락까지 저한테 남겨주셨던 분들은 되게 세세하게 잡아드려가지고, 42%, 42% 수익 보신 거고. 그 다음, 루닛도 보실게요. 루닛은 이미 눈으로만 봐도 엄청나죠? 이 주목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한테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잡아드려가지고 매수하신 결과 59%, 거의 60% 수익 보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도 한번 보실게요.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34% 수익 보신 거예요. 그럼 종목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증만 제대로 하셨어도 이미 손실 메꿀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앱코프로 들고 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2차 전지 테마 상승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 대면서 사표 냈다 는데 뭐 이건 그냥 할거다 하고 빤스런했다고 볼수 있겠고요 얼마 전에 금수 드립까지 쳤다 던데 뭐 어쨌거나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 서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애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4700억 투자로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고요 그런데도 아직 에코프로 이거 들고 있다 놀랄 놀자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제가 생각만 하면 정말 슬플 지경인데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이 구간이 소위 바닥의 바닥이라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상승은 충분히 예상해 볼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최근 매매하신 분들에게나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 위에 70만원대에 물리신 분들은 뭐 의미 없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반등은 어디까지 나오냐? 할수 있겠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딱 60만원대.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라고 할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더 나와야 되는데 내용 있나요? 없죠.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나와야 한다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제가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까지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연락 꼭 주시고요. 근데 영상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 것없 고 인정하는 꼴이죠. 충분히 제가 좋은 내용을 업로드해드리고 언급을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꾸준한 구독 통해서 실력도 업 시켜보고 계좌도 업 시켜 봅시다. 특히 에코프로처럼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이신 분들은 꼭 구독하셔서 보급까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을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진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테니까 내용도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볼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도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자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먼저 한번 볼게요. 매립지 쓰레기에서 전기 만들어 온실가스 감축 나선다 라는 내용이고요 흙을 덮기 전까지만 해도 쓰레기에서 나오는 메탄가스 때문에 불이 굉장히 자주 나고 악취도 심했어요. 인근 주민들이 전에는 창문도 못 열었는데 지금은 문을 열어놓고 산다고 하더군요. 김은미 세진지엔이 상문은 12일 중앙일보와 전화 인터뷰에서 복토 작업 이후 우즈베키스탄 쓰레기 매립지의 환경이 완전히 달라졌다며 이렇게 말했다. 중소기업인 세진지엔이는 현재 우즈베키스탄 타슈켄드 주에 있는 쓰레기 매립지에서 매립가스 발전시설을 건설하고 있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온실가스 국외감축 본격 추진. 동남아 6개국과 양자여비. 라는 기사 제목이고요. 정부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함께 온실가스 국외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협력 강화에 나선다. 산업통상자원부는 18일부터 19일까지 베트남 하노이에서 글로벌 넷째로 커넥션 인 아시아 행사를 개최한다고 18일 밝혔다. 그 다음, 온실가스 국외감축 콘퍼런스. 탄소저감 정부 지원 늘릴 시점. 25일, 부산 백스코에서 열린 부산 기후 산업국제 박람회를 계기로 정부, 국제기구, 전문가, 기업들이 참석한 온실가스 국외 감축 콘퍼런스가 열렸다. 콘퍼런스에서는 최근 국외 감축 사업의 동향을 공유하고 파리협정에 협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논의됐다. 2015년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약속한 파리협정은 지구의 표면 기온 상승을 산업화 이전 수준 대비 섭씨 2도 미만으로 억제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이런 목표와의 1.5도 아래로 제한하는 데에도 노력을 기울이기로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한 총리, 국내외 기업인에게 저탄소 산업 90조 투자 규제는 철폐. 한덕수 국무총리는 25일 국내외 기업인들 앞에서 저탄소 신산업에 대한 정부의 투자와 관련 규제 철폐를 약속했다. 한 총리는 이날 오후 부산 백스코에서 열린 2022년 기후산업 국제관람회 비즈니스 리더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했다. 한 총리는 축사에서 탄소 중립은 새로운 질서가 됐고 대한민국 정부도 2050 탄소 중립을 달성을 국제사회에 약속했다며 기술 발전으로 에너지 전환의 비용을 낮추고 저탄소 산업 생태계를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딱 이슈 보시면 어떤 테마인지 감이 좀 오시나요? 바로 온실가스 부문입니다. 아무래도 좀 생소한 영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기존에 많이 들어왔던 반도체, 2차 전지, 자동차, 로봇과는 다르게 딱히 와닿지 않는데다가 다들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정확히 어디에 쓰이는 건가 싶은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아주 간단하게 제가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오로지 미래를 위한 투자를 위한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즉 현재보다는 10년, 20년 뒤를 생각해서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한 것이라고 봐야겠는데요. ]겠죠? 이러한 일환 중에 하나가 전기차, 수소차 같은 저탄소 관련 산업을 예를 들어볼 수 있을 건데요. 제가 말해드리려는 부문은 이보다 더 직접적인 저탄소를 위한 사업을 진행하는 곳이라 이해하면 되겠고요. 영상으로만 봐서는 내용이 조금 어렵다. 그렇게 느껴지신다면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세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그린케미칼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KPX 홀딩스 그룹 계열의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 판매 업체 등을 제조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국제과제로 이산화탄소를 고부가 같이 소재로 재활용하는 CCU 기술을 개발해 온실가스 관련주로 엮여져 있죠. 관련 이슈들도 좀 보자면은 그린케미칼 정부 세계 최대 이산화탄소 저장소 설립 소식의 강세 정부가 탄소 중립 실현을 목표로 세계 최대 규모의 이산화탄소 저장소를 만들고 들고 수소 공급을 대폭 늘린다는 소식에 이산화탄소 포집과 전환 기술을 개발 중인 그린케미칼 주가가 강세다. 21일 오후 2시 31분 그린케미칼은 전 거래일 대비 300원 오른 12,100원에 거래되고 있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린케미칼, 윤 대통령 UAE와 탄소중립 협력 기대발언에 강세. 한국과 아랍에미리트가 탄소중립을 위해 협력을 도모할 것으로 기대가 모이면서 그린케미칼의 주가가 강세다. 16일 오전 9시 14분. 그린케미칼은 전 거래일 대비 1,055도는 11,250원에 거래되고 있다. UAE를 국빈 방문 중인 윤 대통령은 전날 오전 아부다비 지속가능성 주간 기조연설에서 한국과 아랍에미리트가 함께 탄소중립을 위한 연대와 협력의 길로 나아가기를 기대한다며 한국과 UAE의 특별전략적 동반자 관계가 탄소중립 분야까지 확대된다면 국제사회에서 양국의 리더십이 더욱 커지고 경제적 협력 기회 역시 증대될 것이라고 밝혔다. 그 다음 그린케미칼 리튬이온 배터리 전해액 유기용매 개발 관련 업체 테스트 돌입 유기화학 제품 제조 기업 그린 케미칼이 리튬이온 배터리 제조 핵심 소재인 전해액 유기 용매를 개발 현재 관련 업체들과 테스트 단계인 것으로 확인됐다. 그린 케미칼이 개발한 유기 용매 리튬이온 배터리 전해액 원가 30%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린 케미칼 미국 화력발전소 탄소포집 시설 의무화 추진. 그린케미칼이 강세다. 미국이 화력발전소의 탄소포집 시설 설치를 사실상 의무화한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포리된다. 24일 오전 9시 49분. 그린케미칼은 전일 대비 2.25% 상승한 12,270원에 거래되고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기존 사업 외에 이산화탄소포집 관련 기술로 관련주로 강한 흐름을 계속 보여왔고요. 이 외에도 전해 유기용매 개발로 2차 전지 쪽으로도 엮어 줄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그만큼 기술력이 있는 회사고요. 최근 탄소 포질 관련 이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 본격적인 테마가 강하게 나온다면현 구간이 두번 다시 보기 힘든 가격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1년 넘게 만들어 온 조정 구간을 생각해 본다면 적절한 비중 조절로 접근한다면 최소 30%는 수익 구간을 줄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매수랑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섭섭하실 테니까 단 20명, 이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둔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내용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연락주셔서 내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할 수가 없다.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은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끙끙 알고 있는 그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들까지 한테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 성투를 기원 하 면서 지금 까지 제꺼 콩나무 주식 이었 습니다. 감사 합니다.